안녕하세요. 고시폐인TV의 고폐입니다. 아, 비가 많이 내린다. 여러분들은 지금 다들 뭐하고 있어? 나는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어딜 나가질 못하겠어. 야, 비 오는 날에는 그냥 공부하는 게 최고다. 독서실에서. 비가 너무 많이 내려. 어디 나갈 생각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라. 고시 쉬운 거 아니야. 알겠지? 파이팅하고 오늘도 항상 힘내. 난 고시생 애들을 항상 응원하니까 영상 마치기 전에 좋댓구알 알지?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자, 비오는 날의 정경 한번 찍어봤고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냐? 숙연해지고 너희들도 오늘 하루 파이팅해. 형 갈게. Adiós.